네, 안녕하세요. 사과책방에서 서른일곱 번째로 선정한 책은 성공회대학교 교양학부 교수 김찬우 교수의 모멸감입니다. 이천오 년 미국 브래들리 대학 심리학과에서 전세계 이십, 오십삼 개국 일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개인의 자부심, self-esteem을 애심을 비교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한국은 사십사 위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천십삼 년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가 세계 삼십육 개 선진국으로 대상으로 삶의 질 수준을 행복지수로 환산한 결과 한국이 하위권인 이십칠 위로 나타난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낮은 자존감 및 행복감은 자기의, 자기에 대한 사랑의 부족과 상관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또한 그것은 사회적 신뢰가 많이 무너져 있고 타인과의 인간관계가 심하게 어그러져 있음을 나타내요. 자신의 존재 가치를 타인을 통해 인정, 어, 통해 확인받고 싶은 욕구는 엄청난데 서로를 인정해주는 너그러움은 부족해요. 웬만큼 잘나지 않으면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여기에 저성장으로 인해 생존의 기반마저 흔들리면서 남부럽지 않은 삶은 더욱 실현이 어려워 보여요. 거기에서 비롯되는 결핍과 공허를 채우려고 갖은 애를 쓰는데 한국인들이 많이 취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바로 타인에 대한 모멸입니다. 누군가를 모욕하고 경멸하면서 나의 존재감을 확인한 것이죠. 모멸은 모멸감을 낳아요. 슬픔이나 외로움은 곧잘 표현되고 종종 위로도 돼요. 위로도 얻어요. 그런데 모멸감은 다릅니다. 가령 학력이나 외모로 인해 멸, 인해 멸시를 당한 경우 그 울적한 심경을 적나라하게 내비치면 그 자체가 또 다른 묘, 유, 어, 모멸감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그래서인지 모멸감은 표정으로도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숨겨진 감정 안에는 수치심, 열등감, 자기혐오, 분노, 두려움, 외로움, 슬픔 등이 뒤섞인 채 억눌려 있어요. 책의 저자 김찬우 교수가 모멸감이라는 화두를 쥐게 된 계기는 김우찬 교수의 글을 통해서라고 해요. 김우찬 교수의 정치와 삶의 세계라는 책에서 한국 사회가 오만과 모멸의 구조로 되어 있다고 설파했던, 설파했던 표현이 매우 생소하면서도 정곡을 찌른다고 보았어요. 그 뒤로 저자는 모멸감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경험되고 그 정체가 무엇인지를 살피고자 여러 문헌을 뒤져가며 자료들을 확보한 뒤 책으로 읽게 되었어요. 감정은 사랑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입니다. 감정은 생각과 행동을 좌우해요. 감정이 통하면 손해도 기꺼이 감수하고 호감이 가는 사람의 말에는 쉽게 동의가 되어요. 사저, 사적인 관계에서 공적인, 공적인 조직 경영에 이르기까지 공감 능력은 행복과 성공의 열쇠가 되어요. 정서지능이라는 개념도 널리 쓰입니다. 그런데 감정 그 자체는 불가사의예요. 감정은 언제나 블랙박스입니다. 오랫동안 함께 지낸 가족이나 친구의 마음조차 전혀 종잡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인간관계를 둘러싼 감정은 훨씬 더 변덕스럽습니다. 감정의 소용, 도, 어, 돌연변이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경험으로는 역시 연애가 으뜸이에요. 인간은 행동을 약속할 수는 있으나 감정을 약속할 수는 없다라고 니체는 말했습니다. 가령 일 년은 어느 날 <coughs> 어느 날 누군가를 만나기로 약속할 수는 있지만 당장 내일 아침 그 사람을 어떤 감정으로 대할지는 장담하지 못해요. 우리는 감정에 대해 무지합니다.
학식이 높은 사람도 자기 감정에 대해서는 문외한인 경우가 많아요. 하버드 대학 경영연구에서 다양한 일, 어, 임상사례를 토대로 대화의 원리를 풀어낸 대화의 심리학의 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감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미묘하고 스스로 위장을 잘한다. 우리가 편치 않게 느끼는 감정은 우리가 잘 다룰 수, 다룰 수 있는 감정으로 스스로를 위장한다. 즉, 모순되는 수많은 감정들이 한 감정의 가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렇다고 감정이 완전히 변덕스러운 것만은 아니에요. 그것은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비합리적인 충동이지만 나름의 패턴을 지니고 있는 것이에요. 최근에 각광을 받고 받는 행동경제학은 그런 측면에 착안하여 인간의 의사결정 방식을 추적합니다. 행위 주체들이 냉철한 계산으로 자기의 이익을 충실하게 쫓는다는 근대 경제학의 전제가 여기에서는 거부되어요. 감정은 의식의 수면 아래서 나를 계속 움직입니다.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또 다른 나는 누구인가? 그 타자의 정체를 탐구함으로써 나다운 삶에 한 발, 한 발자국씩 다가갈 수 있어요. 사회학자 에밀 뒤르켐은 자사, 자살이 지극히 개인적인 행위인 듯하지만 실제로는 사회, 사회적인 현상이라는 것을 자살론에서 논증했습니다. 그러한 문제의식을 감정에도 적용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느끼는가는 상당 부분 사회적으로 구성되어요. 예를 들어 장례식장에서 이별의 슬픔을 눈물로, 눈물로 표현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정반대로 축제의 웃음으로 가득 차는 경우도 있어요. 감정이 사회, 사회 상황과 밀접하게 맞물려 있다는 것은 역사를 들여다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과거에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범죄자를 공개 처형할 때 많은 군중이 둘러서서 구경했습니다. 중세 서양에서는 범죄자들을 잔혹하게 처형할 때 지금 같으면 차마 눈 뜨고 못 볼 장면을 축제처럼 즐기기까지 했어요. 역사를, 역사를 감정의 프리즘으로 살펴보면 새롭게 포착되는 사실, 사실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접하는 대다수 역사책은 그 부분에 소홀해요. 특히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의 경우 거창한 정치 권력이나 경제 및 신분, 신분제도 그리고 사상 등을 중점적으로 다루어요. 그 결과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갔으며 역, 일상을 지탱하는 감정이 무엇이는지, 무엇이었는지 알아내기 어렵습니다. 십구 세기 말 이후로 넘어오면 상대적으로 다양한 자료들이 확보되어 당대의 삶과 정서에 대한 입체적인 조명이 좀 더 용이하다고 해요. 예를 들어 근대 개화기의 신문 논설을 통해 지식인들의 사회 인식을 분석하는 연구가 있었어요. 당시의 세계의 동향을 주시했던 선각자들은 사회를, 사회를 어, 서양을 보편적인 규범으로 놓고 조선을 비춰보며 개탄했는데 거기에 깔린 감정은 수치심과 분이었다고 해요. 감정은 사회적인 지평에서 분석하고 역사적인 차원에서 이해해야, 이해해야 하는 이유는 어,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마음의 습관들을 멀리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일상을 지배하는 감정의 덩어리들을 폭넓은 시선으로 조망하면서 상대하기, 시, 어, 상대하기 위해서예요. 당연시되는 감정이 일정한 사회 문화적, 문화적 조건에서 형성된 마음의 습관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정서의 얼개를 비판적인 눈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 작업을 통해 우리는 인간의 행복을 도모하는 문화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감정의 차원에서 새롭게 구상할 수 있어요. 많은 나라가 한국의 경제적 성취를 경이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 풍경은 사뭇 음울합니다. 자동차에서 냉난, 냉난방과 스마트폰에 이르기까지 물질 생활의 불, 불편은 줄어들었지만 어, 불, 불만과 불, 어, 불안과 불신은 오히려 늘어나요. 헝그리 사회에서 앵그리 사회로 넘어왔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사소한 차, 차이들에 집착하면서 위세 경쟁에 신경을 곤두세웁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이유로 모멸을 주고받기 일쑤예요. 제도가 모멸을 줄 때도 많아요. 날로 복잡하고 거대해지는 관료제는 인간이 지닌 실존적인 개별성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수치심이란 무엇일까요? 부끄러운 코드라는 신, 책의 신화연 저자는 면, 내면화된 사회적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하면서 동시에 갑작스럽게 느껴지는 다른 사람들과의 심리적 거리를 인식할 때 일어나는 감정이라고 정의해요. 타인이 나에 대해 무엇을 기대하는지를 알고 있는데 그것과 실제 자신과의 괴리에서 오는 긴장이 수치심, 수치심인 것이죠. 인간은 그 사회가 마련한 일정한 기준, 기준에 맞춰 행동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모습이 드러날 때 창피해야, 창피해야 하는 것이에요. 수치심을 느끼기 위해서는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는 또 다른 자아가 독립되어 있어야 해요. 이에 대해 사회학자 짐멜은 다음과 같이 설명해요. 우리는 우리에 대한 다른 사람의 판단, 감정, 의지를 대신하고 대신하도록 자신의 일부를 스스로에게서 분리시킨다. 마치 제삼자가 그러, 그렇게 하듯 어, 그렇게 하듯이 자신을 관찰하고 판단하고 판결을 내릴 때 부끄러운 감정을 일으키는 타인의 예리한 이목을 우리 자신 안에서 인식한다. 타인의 시선으로 자기를 바라볼 수 있을 때 수치심을 느낄 수 있다는 말이에요. 국어사전에 모욕은 타인을 업신여겨 욕되게 하는 것으로 풀이되어 있습니다. 모욕에서 파생된 말은 모욕감인데 누군가로부터 모욕을 받았다는 느낌을 가리켜요. 모욕감은 수치심이라는 기본 감정, 감정에서 파생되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모욕감과 수치심은 구별되어야 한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수치심은 본인의 잘못이나 결함에 대한 타인의 지적을 받아들이면서 느끼는 부끄러운 감정이고, 모욕감은 상대방이 나를 대하는 방식이 부당하다고 생각하면서 화가 나는 감정으로 대비되어요. 즉 수치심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 비친 자기의 모습에서 유발되는 감정이라면 모욕감은 다른 사람이 자기를 대하는 태도나 방식에서 느껴지는 감정이에요. 따라서 수치심에는 죄책감이나 미안함이 섞일 수도 있지만 모욕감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욕감을 유발한 사람이나 집단에 대해서 분노나 원한 같은 감정을 갖게 되어요.
하지만 대개는 수치심과 모욕감을 엄밀하게 구분하, 구분하기보다는 수치심 안에 모욕감을 포함시킵니다. 일상생활에서 모욕과 모멸의 거의 동의어로 쓰이지만 엄밀하게 따지면 약간 뉘앙스가 달라요. 모멸은 모욕과 경멸의 의미가 함께 섞여 있는 단어이기 때문이에요. 모욕은 적나라하게, 가, 적나라하게 가해지는 공격적인 언행에 가깝고 경멸 또는 멸시는 은연중에 무시하고 깔, 깔보는 태도에 가까워요. 모욕에는 적대적인 의도가 강하게 딱 깔려있는 반면에 경멸에는, 경멸에는 그것이 분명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모욕하기란 어려운 일이지만 무심코 경멸한 것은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모멸은 후자의 가능성까지 포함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멸은 수치심을 일으키는 최악의 방아쇠라고 할 수 있어요. 모욕감과 모멸감도 그러한 차이의 병행에서 대비를 이루어요. 모욕감을 느낄 경우 그 감정을 유발, 유발한 사람을 분명하게 지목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모멸감은 누군가가 나를 직접 모욕하지 않았, 않았다 해도 느낄 수 있습니다. 또는 어떤 상황 자체가 모멸감을 불러, 불러일으킬 수도 있어요. 흥미롭게도 감정심리학의 연구에 따르면 누군가를 경멸할 때는 심장 박동이나 혈압 또는 뇌의 신경 전달 물질 등 생리적인 반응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요. 상대방에게 모멸감을 주는데 별, 별로 힘이 들지 않는단 말이에요. 어, 무시하는 표정이나 비웃는 눈빛, 퉁명스러운, 퉁명스러운 말투로도 간단하게 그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일상 속에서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크고 작은 모멸감을 불러일으키며 살아가요. 무의식적 모멸의 가능성과 함께 짚어야 할 것이 순전히 개인의 나, 낮은 자존감 때문에 모멸감을 이, 느끼기도 한다는 점이에요. 모멸은 인간 내부의 가장 깊숙한 부분을 파괴합니다. 그래서 모멸감에 사로잡힌 사람은 극도의 적개심으로 무장하기 쉽습니다. 모멸은 인간이 인간에게 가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폭력이며 평생을 두고 시달리는 응어리를 가슴에 남기기 일쑤예요. 우리는 남들을 열등하게 만들면서 자신의 위를, 위신을 세우려고 합니다. 자기, 자기보다 못났다고 여겨지는 부류의 사람들과의 선, 선긋기를 통해서 자, 스스로의 잘남을 확인하려고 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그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경제의 수단으로 고안된 돈이 삶의 목적이 되어요. 그 결과 삶 자체가 수단이 되어버립니다. 일찍이 칸트는 타인을 목적으로 대하라고 윤리적 원칙을 세웠는데 자기 자신을 목적으로 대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신을 목적으로 전락시키는 삶은 타인을 수단으로만 대하는 관계와 맞물려 사회의 비인간화로 이어집니다.